이제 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몇 주 남지 않았죠. 연말이 다가오니까 부쩍 많이 들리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마지막이라고 하는 단어. 인류의 마지막이 있다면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실제로 둠스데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지구 최후의 날, 영화 제목이기도 한데요. 둠스데이, 지구 최후의 날. 인류 역사가 지금 굉장한 위기를 겪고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과학자들 이런 분들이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인류는 세 가지의 큰 위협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말씀드린 핵전쟁의 위협입니다. 여러분 국제뉴스 이렇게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도 전쟁의 기운이 도는 지역이 하나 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고 모든 저, 그 병력을 지금 다 집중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미국이 주목하고 있어요. 하지 마라. 하면 가만히 안 둔다. 우리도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다. 지금 미국이 지금 딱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거기서 이제 모든 전쟁이 일어나면 에, 핵까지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중동 사태는 여전히 화약고라고 하죠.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심심함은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북한 핵도 여전히 진행 중이에요. 핵 해체가 되지 않았죠. 예, 어떻게 되는지 지금 우리 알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자칫 잘못하다간 핵전쟁으로 끝날 수도 있는 위협은 여전히 계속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후의 위기죠. 여러분 부쩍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탄소 배출로 인해서 오존층이 파괴되고 이상기후 현상, 온난화 현상, 북극의 빙하가 녹고 지구의 기온이 상승하고 있다. 통계적으로 나왔습니다. 과거에는 일 도 상승하는데 이천오백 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천오백 년 동안 지구가 일 도 올라갔으니까 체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산업화 이후에 탄소 배출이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일 도 올라가는데 최근에 백 년 걸렸답니다. 백 년. 별로 놀라지 않죠? <laughs> 이, 근데 앞으로 일 도가 더 올라가면, 지금 일 도가 올라가면 물 부족 국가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오천만 명 이상이 물 부족에 시달리게 되고요. 이 도가 올라가면 지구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살게 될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환경 문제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이슈가, 국제적인 이슈가 되어 있지요. 세 번째 위기는 사 차 산업혁명의 위기입니다. 가상현실이 등장해서 현실과 가상, 화폐도 가상화폐라는 것이 또 나타났죠. 현실과 가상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세계가 지금 온라인, 오프라인 하면서 이게 지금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에이아이가 등장을 하면서 아, 첨단 로봇들이 등장하고 어떤 기계들이 막 발전하니까 우리도 여러분 마트 가면 예, 마트에서 이렇게 계산해 주시는 분들이 점점 사라지는 거 느끼시죠? 예, 각자 알아서 바코드 찍기도 하고, 예, 햄버거집 가도 다 키오스크로 다 합니다. 예, 여기 계셨던 분은 어디 가셨을까? 예, 어딘가에서 지금 일자리를 찾고 계시겠죠. 실업률은 굉장히 상승할 것이요, 빅데이터의 출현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전부 다 데이터화되기 시작합니다. 정부 통제가 돼요. 이런 것들이 새로운 하나의 윤리 문제, 도덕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어디 이 공이 어디로 튈지, 럭비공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과연 이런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뭐 우리 인류는 극복을 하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사실은 그 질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또 지도자들이 모여서 극복을 하겠지만 중요한 질문은 이 위기의 시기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위기의 시기, 마지막이라고 얘기하는 이때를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기에 우리의 질문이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에 대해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을까? 너무나도 다행스럽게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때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야, 어떻게 신기하게. 왜냐하면 이천 년 전에도 그들은 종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천 년 전에도 그들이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삶이 끝난다고 생각했던, 마지막 종말의 때라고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했던 그들이 남긴 성경이 이천 년이 지나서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베드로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사도 바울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들이 개인적인 종말, 언제 잡혀서 죽을지 모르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성경에 잘 쓰고 있습니다. 상황은 달라졌지만 이 마지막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 어떤 신앙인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큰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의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칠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첫 번째 당부는 뭐예요? 기도하라. 기도하라. 근데 그 앞에 수식어가 있어요. 수식어가 중요해요. 어떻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여러분, 정신 차리고는 뭐예요? 바짝 긴장하라는 거예요. 졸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금박, 긴박하게 지금 수술을 앞두고 있다. 잠이 옵니까? 잠이 안 오죠. 정말로 깨어서 기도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게 근신하여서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을 생각할 때마다 잠이 번쩍 깨는 순간이 하나 있어요. 이건 누군가가 막을 수 없어요. 지금 우리 선거가 한참 진행 중에 있는데 차기 대통령 정말 잘 뽑아야 됩니다. 누구를 뽑으실지는 각자 기도하시고, 그러나 하여튼 잘 뽑혀야 돼요. 왜? 우리 앞에 직면한 문제가 너무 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한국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저출산 인구 절벽이에요. 이거는 누가 한두 사람이 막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마음 먹고 애기 하나씩 더 낳는다고 하셔도 막아지지가 않아요. 옥스퍼드 대학교 데이비 콜먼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저출산으로 지구상에서 소멸될 나라 일 호가 대한민국이다. 이천백 년이면, 지금 팔십 년 후쯤 되죠. 이천백 년이면 지금 인구의 절반이 될 것이요, 이천삼백 년이 되면 한국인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걸 언제 얘기했냐? 이천십오 년에 이야기했습니다. 육 년 전에 이야기했어요. 충격적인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이천십오 년에 이분이 계산했을 거잖아요. 예, 이걸 출산율을 다 계산해보고 그때 출산율 계산이 언제 몇이었는지 아세요? 일 점 이오 명으로 계산했습니다. 둘이 게-, 결혼해서 일 점 이오 명을 낳는다는 거예요. 그걸 계산해 봤더니 이천백 년, 이천삼백 년에는 대한민국이 사라지겠네. 근데요, 지금 오 년이 지났죠. 육 년이 지났죠. 이천이십 년 출산율 통계가 영 점 팔팔입니다. 일 점 이오에서 거의 절반 정도가 더 떨어진 거예요. 서울 수도권은 영 점 육사예요. 여러분, 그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이천백 년 어느 해인가는 우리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이천삼백 년까지 못 갈지도 몰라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인구 절감보다도 기독교인의 숫자가 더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걸 생각할 때마다 잠이 오질 않아요. 잠이 깨요. 예. 아이고 대한민국, 아이고 우리 한국 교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뭐 한두 사람이 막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지금까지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려고 십 년 동안 삼백조를 정부에서 투입했답니다. 어디 갔어요? 삼백조. 뭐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 속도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 누가 나타나서 이걸 막을 수 있을까? 야, 진짜 그런 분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저런 생각들을 하면 잠이 안 와요. 예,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근신해서 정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구나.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우리 손주들, 뭐 여러분들은 아닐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자식들, 손주들이 살아갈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땅은 굉장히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우는 것을 볼수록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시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베드로의 교훈입니다. 팔 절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두 번째 뭘 이야기하십니까? 사랑하라고 이야기해요. 두 번째 종말론적인 자세, 사랑하라. 근데 여기도 수식어가 있어요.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요. 뜨겁게. 여러분, 사랑하면 나타나는 것이 있다 그랬어요. 사랑하면 어떻게 된대요? 허다한 무엇을 덮어요? 죄를 덮는 거예요. 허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면 비판적이지 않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용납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막 미워지고 저 사람 왜 저래? 그러면 아, 내가 저 사람 사랑하지 않는구나. 그럼 생각하시면 돼요. 사랑하면 그럴 수 있지. 용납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죠. 사랑하면 눈에 뭐가 씌었다 그래요? 뭐가 씌었다 그래요? 콩깍지가 씌었다 그러잖아요. 야, 저 사람이 그렇게 좋아? 너무 좋아. 야, 저 사람이 이래 이런 문제가 있는데 뭐가 좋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laughs> 그 사람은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콩깍지 씌어갖고 허물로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냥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이뻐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어떤 분이 강아지를 입양을 하셨는데 한쪽 발 다친 강아지를 입양, 입양을 했더라고요. 잘 세 다리로 걸으니까 잘 걷지를 못해요. 근데 누가 그래요. 어, 왜 정상적인 강아지도 많은데 왜 저걸 입양했어요? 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 이뻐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가슴이 찡하더라. 그렇지. 저기 이뻐 보이니까 내가 저 강아지를 내가 입양해야 되겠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 모든 거 허물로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사랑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만드신 원리가 뭘까요? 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사랑하사 어떻게 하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셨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도 뭐 때문에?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도 무엇 때문에? 사랑 때문에.
교회를 만드신 이유도 무엇 때문에? 대답을 좀 해주세요. 이럴 때 이렇게. 교회를 만드신 이유도 무엇 때문에? 사랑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지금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유도 무엇 때문에? 사랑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의무감으로 나오셨나요? 주일이니까 안 갈 수 없고? 아니잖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오셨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우리 교우들을 얼굴 보고 싶은 교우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사랑 빼면 뭐가 남아요? 시체예요. 사랑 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랑 빼면 아무것도 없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뭐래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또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그런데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삼 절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여러분 헌신 정도가 아니라 내 몸을 그냥 불에 태워서 줄지라도, 어마어마한 그 정도의 희생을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뭐래요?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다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섬기고 뭐 했던 모든 거 사랑으로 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없어요. 지구가 무너진다 할 때, 하루에 시간이 남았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사랑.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사랑밖엔 그 다음 뭐예요? 난 몰라요. 예. 그 수봉이 누님이 얼마 전에 우리 포항에 오셔서 예, 이렇게 공연하고 가셨는데 예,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예, 그분의 노래 가사를 한번 쭉 보면 다 찬송가 가사예요. <laughs> 아무튼 사랑밖엔 난 몰라요. 여러분들 정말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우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의 종말론적인 자세, 베드로가 가르쳐 주시는 종말론적인 자세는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자, 뭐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대접하라, 대접하라. 근데 수식어가 뭐예요? 어떻게 대접하라는 거예요? 원망 없이 대접하라. 여러분, 원망 없이 대접하라는 게 뭘까? 조금 어렵죠? 원망 없이 대접하라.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귀찮게 생각하지 말고 서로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예, 딱 와닿죠? 예, 귀찮게 생각하지 말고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불평 없이 서로 따뜻하게 대접하십시오.
불평 없이 서로 따뜻하게, 예. 그러니까 원망 없이 대접하라는 게 뭔지 아시겠죠? 최선을 다해 최고로 극진히 정성을 다해서 대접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식사 대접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그 음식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그게 아니라 이것은 음식 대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정성을 다해서 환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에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 만나죠? 스쳐 지나가는 만남도 있을 것이요, 깊이 있는 만남도 있을 것입니다. 그 만남 속에서 정성을 다하라는 거예요. 마트점 가서, 편의점 가서 뭐 물건 하나, 음료수 하나 살 때도 그거 이렇게 딱 찍어주는, 계산해 주시는 분 뭐 몇 분, 한 십 초 만납니까? 오 초 만납니까? 그분에게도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 굉장히 기쁨과 행복함을 줄지 몰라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위로의 시대예요. 누구나 마음에 큰 짐덩어리 하나씩은 다 가지고 산다고요. 저마다의 아픔을 가지고 산다고요. 그래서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합니다. 극진히 대접하지는 못할지라도 스쳐가는 만남 속에서 우리가 말 한마디 따뜻하게, 등 한번 따뜻하게, 우리 교회 학교 나오는 아이들 한번 아유 오늘 교회 나왔구나, 이 어려운 시국에 그래도 예배당 나왔네, 아유, 권사님이 기도해 줄게, 장로님이 기도해 줄게, 아이들 그렇게 한번 등 한번 떠들겨 주면 애들이 저분이 누군가 하면서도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그렇게 격려하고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양과 염소를 나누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왜 이쪽에 와 있어요? 우리가 왜 이쪽에 와 있어요? 자기들도 몰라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럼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만남 속에서 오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극진히 대접하라. 불평 없이 대접하라. 최선을 다해서. 우리 오늘 하루가 남아있다면 우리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사람들, 그가 누구든지 간에 우리가 환대하고 환영하고 극진히 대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자, 네 번째는 뭐죠? 봉사하라입니다.
여기에도 수식어가 있어요. 어떻게 봉사하라는 겁니까? 선한 청지기 같이. 선한 청지기, 착한 청지기. 청지기는 뭐예요? 임무를 맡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 은행 같은 데 가면 청경찰이 있어요. 딱, 예, 그분은 은행을 지키는 거예요. 예, 도둑놈들이 오지 못하도록 딱 지키는, 아주 성실하게. 근데 청, 청원경찰이 갔는데 없어. 어디 가고 맨날. 예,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선하지 않죠. 선한 청지기라고 하는 것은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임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해야지 하고 몸에 힘 잔뜩 주고, 예, 눈 부리부리 뜨고 딱 있는 게 아니라 그 선한 청지기는 어떻게 지키느냐. 그 다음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됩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봉사할 때 어떤 힘으로 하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라고요. 내 힘으로 내가 힘 잔뜩 들여갖고 내가 열심히 할 거야. 예, 여러분, 교회 일도 마찬가지고 어떤 일도 내가 열심히 할 거야, 내 의지 갖고 하면 몇 년 갈까요? 길어야 삼 년? 삼 년 못 갑니다. 일 년도 쉽지 않아요. 하다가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오고 비난이 오고 그러면, 에이, 내가 뭐 이거 괜히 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유 절대 하지 말아야지, 아유 안 해. 내 힘으로 하다 보면 감당할 수 없어요. 저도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 누구보다 저 아시잖아요. 내 인격, 내 신앙, 내 믿음. 내가 목사가 된 것도 신기한데 내가 담임 목사가 돼서 교회를 이끄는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힘 주시지 않으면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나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시죠. 그래 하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니까 한 주 한 주 한 해 한 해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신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크던 작던지 간에 내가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팔 걷어붙이고 내 힘으로 일 년 못 가요. 이 년 못 가요. 시험 들고 싸우고 에이 집어쳐. 그렇게 되기 십상이라. 주님의 일은 그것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힘으로 감당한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제가 예전에 우리 어떤 권사님 꾸준히 일 막 하시길래 아이고 너무 힘들어 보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권사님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그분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목사님, 즐거워요. 내가 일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얼굴 보면 알잖아요. 진짜 저분이 얼굴이 환한 미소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야, 감사하다, 참 훌륭하시다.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요 내 힘으로 감당하다 보면 지쳐요.
큰 일도 하나님 나는 못하는 거 아시죠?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면 큰 일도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될 때 그것이 보람이 되고 기쁨이 되고 나에게 위로가 되고 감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도 마찬가지예요. 하여튼 교회 모든 거 다 마찬가지예요. 몸에 힘 잔뜩 주고 내가 한번 해봐야지가 아니라 주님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 주시는 힘으로 감당할 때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은혜가 넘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초대 교인들이 늘 하는 인사가 있었어요. 이 종말론을 살아가는 이천 년대에 이 초대 교인들이 모일 때마다 헤어질 때마다 하는 인사가 있었어요. 그 인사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가 뭐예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주님 지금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주님 오시는 그 순간이 종말이에요. 끝나는 거예요. 주님 오시옵소서. 그들은 정말 자기들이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올 거라고 믿었다고요. 그 당시도 너무 죄악이 만연했기 때문에 주님, 이 핍박의 시대에 주님 빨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님 오시면 끝납니다. 주님을 그렇게 기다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대림절 지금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죠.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주님을 기다리면서 동시에 다시 오실 그 주님, 재림의 그 주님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분을 기다리는 신앙이 바로 우리들의 믿음이에요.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의미 있다고 생각했던 내 욕심, 내 욕망 이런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주려고 했던 거 모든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남는 건 뭘까요? 주님이 오시는 그날 남는 것은 오직 우리의 희생과 헌신과 땀과 눈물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기도했던 그 눈물의 그 기도, 뜨겁게 사랑했었던 그 사랑, 마음 다해서 환대했었던 작은 자 하나에게 했었던 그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힘으로 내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섬겼던 그 땀방울, 이것이 남는 거예요. 우리 이제 올 연말이 다가옵니다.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의 종말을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물론 우리가 또 내년을 맞이하겠지만 우리 인생의 종말이 올 때 우리가 무엇을 남겨야 할 것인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 기도하고 더 사랑하고 더 환대하고 대접하며 주님 주신 힘으로 주의 일을 아름답게 봉사하는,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